절대 빚내서 수술하지 마세요. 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빚을 내서 수술하신 분 치고 수술 후에 마음이 편안하신 분이 없어요. 수술을 너무 하고 싶고 빨리 정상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은 알겠으나 빚을 내서 하진 마세요. 왜냐면 만약에 경우수를 따져보자고요. 수술했는데 결과가 뭐 아쉬워. 그런데 빚까지 있어. 이 사람 미쳐요. 그러면 이 상황이 되면 그 미치는 마음을 주변에 다 발산하게 돼요. 여러분 절대 빚내서 수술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성형수술에 올인하지 마세요. 제가 본 수많은 감정적으로 완전히 무너지는 환자들의 대부분은 이런 경우였어요. 빚을 내서 한 방에 어떻게 돼보겠다. 또는 이것만 하면 나는 훨씬 나아질 거야 라는 생각에 올인하는 거죠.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다 때려 부으면서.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아닐 수도 있잖아요. 본인 기대만큼 아닐 수도 있잖아요. 절대 올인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어떤 선택을 하던 그거를 남 탓을 하지 마세요. 본인 책임이 분명히 따라와요. 그걸 무조건 남 탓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제일 많이 보는 거, 광고글 보고 갔다가 그냥 뭔지도 모르고 했어요. 그러면 저는 환자분한테 혼내거든요. 아니, 몸에 칼 대는데 뭔지도 모르고 했다는 게 말이에요, 소예요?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또는 의사가 그냥 시켜서 했어요. 뭔지도 모르고, 얼굴에 뭘 하는지도 모르고 의사가 시킨다고 했다고요? 실장이 시켜서 이거 하면 좋아진대서 그게 뭔지도 모르고 전 따라했어요. 이런 얘기 제일 많이 듣거든요. 제가 바보죠. 이런 말 하거든요. 근데 왜 이런 일이 많을까? 정말 그러지 마시고요. 수술 결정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또 신중하다는 생각에 쇼핑하듯 병원 열 군데 상담 다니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뭐 열 군데, 스무 군데 다니고 그런 또 후기 공유하시죠. 온라인상에서. 제가 볼 때 진짜 시간 낭비예요, 그거. 본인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내 얼굴이 어떻게 생겼고 내가 뭐가 마음에 안 드는지 이거는 생각하지 않고요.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이 병원에서는 이거 하랬어요. 저 병원에서는 저거 하랬어요. 이런 얘기만 듣고서 그 중에서 열 개 갔으면은 뭐 이렇게 투표해가지고 뭐 여섯 개 병원에서 쌍꺼풀 하세요. 뭐 이러면은 아, 나 쌍꺼풀 해야 되나 보다. 뭐 세 개 병원에서는 뭐 코수술은 하지 마세요. 그랬으면 아, 코수술은 안 해야 되나 보다. 뭐 이런 식으로 뭐 투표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에요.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에요. 아니, 내가 만족하려고 수술하는 거예요. 의사들 돈 벌어주려고 수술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병원 다니면서 너네 뭐 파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상담이라는 게 지금 여러분이 다니시는 그 쇼핑하듯이 다니는 거. 우리 그러잖아요. 백화점 가서 옷이 필요하긴 한데 뭐 딱히 어떤 옷을 사야겠다는 생각은 없는데 좀 가볼까? 이러면서 그냥 여기 보면서 이번에 신상 나온 거 뭐예요? 뭐 이러면서 뭐 마네킹 입혀놓은 거 보고 어, 이거 좀 괜찮은 것 같네. 뭐 이러고 있다가 뭐 옆집 좀 갔다 오, 올게요. 뭐 이러면서 또 갔다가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러다가 어 여기선 이거 파는구나. 아 저기선 저거 파는구나. 아 저기선 저거 파는구나. 이러다가 뭐 이렇게 점원이 나한테 좀 막 이렇게 마음에 들게 잘하던가 아니면 괜히 여기가 더 뭐 세일을 한다거나 뭐 갑자기 뭐 바지 사면 티도 준다거나 뭐 이런 거 끼워 팔긴 하는 거나 뭐 이런 거 보고서 그냥 우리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사고 오잖아요. 어떻게 병원을 똑같이 그렇게 다닐까? <clears throat> 나 뭔가는 하긴 해야겠는데 한번 얘기나 들어보자. 그리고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상담하고 이러지 마시고 거울을 보고 고민을 하세요. 내 얼굴이 어떻게 생겼나? 첫 번째, 내가 뭐가 싫은가? 어떻게 되고 싶은가? 최소한 이 세 개는 정리를 해오셔야 되는데 이거 없이 병원 다니시는 분들이 의외로 너무 많더라고요. 그러다가 영업당해요. 쉽게 말하면. 그러면 영업당하는 거거든요. 그럼 뭐 뭐라도 팔려고 덤비겠죠. 시스템이 지금 그렇게 만들어졌잖아요. 대한민국 성형외과 시스템이 일단 문 열고만 들어와봐. 내가 너를 홀딱 벗겨 먹을 거야. 뭐 이런 느낌으로 강남에 있는 모 병원은 대출 안내까지 해주잖아요. 그 대출 직원이 와가지고 병원에 상주하고 있대요. 그래가지고 성형 대출을 뭐 비용이 어떻다 그러면은 아 그러면 저분 한번 만나보시겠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가가지고 대출 상담까지 해준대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수술 대출도 해준대요. 지금 그런 시스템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정신 안 차리고 있으면, 워낙에 옛날에 그런 말 있었잖아요. 서울에 가면 어? 눈 뜨고 코 베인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그런 세계에 살고 있는데 거기다가 요새는 온라인까지 있죠. 그런 상황에서 쇼핑한 듯 다니다 보면은 낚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건 꼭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모호한 바램보다는 현실적인 목표를 정리하세요. 현실적인 목표라는 게 바램을 구체화할 수 있는 거. 그걸 정하세요. 모호하게 아, 예뻐지고 싶어요. 아, 뭐 지금보다는 좀 세련돼지고 싶어요. 이거 뭔 소리예요? 이런 거 말고 좀 구체화하세요. 내 목표는 뭐다? 이렇게. 근데 그 목표가 뭐 예를 들면 내 목표는 장동건이 되는 거야. 이런 목표 갖고 오면 그건 현실적인 게 아니잖아요. 이건 정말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들이 내 목표는 뭐 장동건이다, 현빈이다 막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절대로 그렇게 안 돼요.
그 외국의 인터넷 기사 보면 많이 나오잖아요. 어떤 여자가 바비 인형이 되고 싶다고 뭐, 뭐 이십 년 동안 뭐 십몇억을 써가지고 성형수술을 해서 뭐 이렇게 된 이상한 그 있잖아요. 평생 성형수술해서 바비 인형 캐릭터처럼 된 여자 사진 이런 거 많이 보이잖아요. 짤로 돌아다니는 거 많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게 뭐 우리가 봤을 때 어, 바비 인형처럼 예뻐 이런 얼굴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세요. 현실적으로. 조금 나아지고 안 좋은 게 사라지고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데, 여러분이 인터넷에서 보는 것들은 완전히 뭐 그냥 새로 태어난 사람들을 보잖아요. 물론 그런 경우도 있어요. 진짜 넌 하면 용되겠다. 딴 사람 되겠다. 아니 저도 실제로 그렇게 만들어 놓고 볼 때마다 딱딱 놀라는 사람도 있어요. 옛날 사진 보면 아, 야, 내, 뭐, 제가 이제 환자분 오면 옛날 사진을 띄우거든요. 옛날 사진을 띄우면 그런 환자들은 맨날 얘기해요. 아, 환자님 저 사진 좀 지워줘요. 저, 아, 보기 싫어, 보기 싫어, 안 볼래. 막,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도 있어요. 실제로. 그런데 그거 역시도 가능한 범위를 여러분이 모른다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의사들의 조언을 구하세요. 그리고 그 한계를 인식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뭔가 내가 수술을 받겠다라고 했으면 그 수술에 대한 이해를 높이세요. 그 수술에 대해서 뭐 경험한 애들이 떠놓, 떠들어 놓고 뭐 광고글로 해놓고 뭐 후기글 있는 거 이런 거 보지 마시고요. 그 수술이 어떤 수술이고 어떤 원리인지만 간단하게라도 이해를 하세요. 그런 것들은 여러분이 조금만 노력하면, 물론 이제 돈으로 광고 때리는 그런 것들은 아주 쉽게 여러분 눈에 들어오지만, 그런 좀 공부하는 내용들은 여러분이 조금은 찾아봐야겠죠. 근데 그런 이해도 없이 수술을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걸 제가 어떻게, 음, 예를 들냐면, 여러분이 집을 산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집을 산다고? 그러면 티비 광고 보고 뭐 찌라시 전단 보고 그러고 사실 거예요? 가보잖아요. 집이 어떻게 생겼나 보죠. 그리고 사람들한테 물어보죠. 이게 집을 고를 때 뭘 챙겨야 되는지. 공부를 하잖아요, 약간. 그리고 주변 시세도 보고, 뭐 교통도 보고, 이렇게 체크해야 될 요소들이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는 거는 그게 아니라, 이 아파트 좋아요. 나 여기 살고 있는데 좋아요. 뭐 이런 글을 자꾸 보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글들은 돈 몇 푼 안 들이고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광고 글이거든요. 후기 글이고. 근데 여러분이 봐야 되는 거는 집을 고르는 법을 공부하셔야 돼요.
그 집을 고르는 법이 뭐예요? 물이 새는지, 수압은 좋은지, 벽지가 뭐 곰팡이 쓴 데는 없는지, 난방은 어떻게 되는지, 교통은 어떤지, 관리 상태는 어떤지, 관리비 얼마나 나오는지, 학구는 어떤지, 치안은 안전한지, 뭐 요런 체크해야 될 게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체크하기 귀찮은 거야, 우리가. 그런 게 체크하는 게 귀찮아. 그러니까 사는 사람이 더 잘 알겠지? 이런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걸 파는 사람 입장이면, 아, 그러면 저런 귀찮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실사는 사람인 척해서 광고글을 만들어서 뿌려야겠다. 이게 광고 전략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집에서 우아하게 커피 먹, 먹는 사진으로 이미지를 뿌리고요. 이런 공부가 없으면 선택이 안 돼요. 후기는 제일 마지막에 정의나 이제 마지막 체크업 하는 걸로 보세요. 그거를 챙겨보시는 게 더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발품을 파는 거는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그 전에 공부를 하고 가야 돼요. 집을 볼 줄도 모르는 사람이 집만 보고 다니는 거 정말 시간 낭비. 땅을 볼 줄도 모르는 사람이 땅만 보러 다니는 거 정말 시간 낭비. 땅을 보는 거 공부는 하고 그 다음에 땅을 보러 가시라고. 집을 고르는 눈을 기르고 그 다음에 집을 보러 가세요. 병원을 수술에 대한 기본적인 거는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실제 수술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의사의 의견을 들어보러 상담을 하러 가세요. 그게 아니면 그냥 영업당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수술에 대한 효과와 한계에 대해서 무조건 이해를 해야 돼요. 한계를 모른 채로 무시한 채로 본인이 의도적이 아니래도 사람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어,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내가 뭔가 막 갖고 싶어. 응? 막 갖고 싶어. 너무 갖고 싶어. 그러면 그걸 사기 위해서 내가 치러야 되는 할부금에 대해서는 애써 무시하는 경향이 생겨요. 우리는. 그렇잖아요. 저 사람이 너무 만나고 싶고 사귀고 싶어. 그러면 그 사귀고 싶은 그 마음에 그 사람의 단점이 안 보여요. 애써 외면하려고 해요. 근데 막상 갖게 되잖아요. 그러면 안 좋은 것들이 더 크게 보이기 시작해요. 수술도 비슷한 것 같아요. 내가 쌍꺼풀이 없어. 쌍꺼풀이 있으면 좋겠다. 근데 쌍꺼풀 했을 때 어떻게 될까? 느끼해질래나? 두껍게? 옛날에 팔십 년대 대한민국 칠십 년대 쌍꺼풀을 하면요, 쌍꺼풀 되게 두껍게 했거든요. 소세지처럼. 왜냐면 그 당시 팔십 년대 칠십 년대 상황을 보면 쌍꺼풀 하는데 거의 음, 자동차 한 대 값은 아니었고요. 자동차 포니가 한 삼사백만 하던, 만 원 하던 시절에 쌍꺼풀이 한 백오십만 원 돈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코수술이 한 삼백만 원 돈을 했단 말이에요. 그 시절에. 그러니까 소나타 한, 아니 뭐야, 포니 한 대를 여기다 대야지 코가 생기는 그런 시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시절에는 사람들이 뭐 크게 생각을 안 하죠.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잖아요. 너무 가격이 낮아지고 하니까 조금 쉬워진 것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러면서 어려워진 게 광고가 엄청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서로 힘들어졌어요. 그러면 수술을 하는 거에 대해서 그 효과가 어느 정도다라는 걸 이해하셔야 되고, 이 수술의 한계는 이 정도다라는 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그 한계에 부딪혔을 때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외모에 목숨 건 그 이십 대 초반의 그 젊은 친구들, 초중반의 젊은 친구들을 꽤 많이 보거든요. 근데 이 집착이 굉장히 병적으로 있어서 스물여섯 살, 일곱 살인데 그 나이에 성형수술을 열 몇 번을 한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이런 외모에 대한 집착은 나중에 내가 계속해서 뭔가를 하는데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가는 것 같았는데 어느 순간은 하면 할수록 망가지는 시기가 와요. 그랬을 때 완전 좌절감에 자존감에 무너지고 막 이렇게 무너지는 분들을 되게 많이 봐요. 그래서 절대 그러지 마세요. 과도한 집착은 오히려 자해랑 비슷해요. 가려워서 긁어요. 사람이란 동물이 얼마나 미련스럽냐면 모기가 물렸어. 가려워. 가려우면 피나. 그죠? 긁으면. 막 긁으면 피나. 그럼 멈출 줄 알아야지 정상인 거예요. 가려워서 긁는 것까지는 우리가 뭐라 안 하잖아요. 근데 피가 나서 막 피부 껍데기가 벗겨지고 살이 패이고 있는데도 계속 긁어. 이거는 자해예요. 그러니까 그 선을 넘지 마시라는 거예요. 간지러워서 긁는 것까지 오케이. 근데 상처가 나고 피가 나고 피부가 벗겨지고 있는데 계속 긁고 있다. 이건 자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집착이 그런 자해 수준의 문제들을 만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얘기해드리고 싶은 거는 불만족이 생기면 내가 이전에 선택한 거에 대해서 오답노트 작성을 꼭 하세요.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공부 잘하는 애들하고 못하는 애들하고 특징이 차이가 절, 절대적인 차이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열심히 한다고 잘하는 게 아니에요. 공부는. 내가 문제를 풀었으면 틀렸어요. 그러면 왜 틀렸는지에 대한 오답노트를 작성을 안 하면 성적은 절대 안 늘어요. 문제집만 열 권 풀면 뭐해. 채점하고 땡인데. 그러면 열 번 푸느라고 돈 시간은 썼을지 모르지만 결국 모르는 문제는 계속 몰라요.
그러면 공부 성적이 안 늘어요. 여러분한테 재수술을 뭐 생각하거나 이런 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전에 내가 한 수술을 내가 지금 마음에 안 들고 또는 불만족이 있다면 내가 왜 그때 그런 선택을 했고 뭐가 잘못돼서 지금 이런 고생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 번쯤 오답노트를 작성하고 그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다음 선택을 하시라, 이렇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